아씨. 아, 날씨도 좋은데 이 형은 오랜만에 왜 부른 거야, 진짜 짜증나게. 선욱이 형! 형 안녕하세요.
어디서? 에이!
형 이거 뭐예요?
야, 차 하나 모았어. 에이!
형 차 좀 자세하게 찍어도 돼요?
찍어, 야, 형 찍어, 야.
예.
어머야, 앞에. 여기, 야, 잠깐만, 에이, 잠깐만.
예.
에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찍어, 이거.
아, 예.
그거 찍어.
예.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냐?
아, 네, 오랜만에 올리려고요.
이거.
아, 예. 형! 이거 차 중고차인 것 같은데요?
됐다! 됐다, 이 새끼야. 수정이랑 얘기했었잖아.
아, 네네네.
아니, 형 지박에 잠깐 뽑았는데, 튜닝 맡겨가지고, 비브람인가 그거 뭐지?
예. 예. 형, 근데 원래 이거 거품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물로 한번 임마 뜨점을 하고 거품을 치고.
아.
너 국산차만 해왔지?
아, 예.
에이. 나와!
아. 아, 씨, 물 튀어요!
나와! 와, 형한테 인사했어?
네, 안녕하세요.
제대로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 쌉싸리 와요.
아이씨, 올라와.
예.
형한테, 형이 진짜 특별히 보여준다.
네.
아, 안 찍어. 이거! 찍어, 들어가!
아, 예.
들어가!
어우.
들어가! 보라고. 어때?
아, 예.
승차가 어때?
나무 녹슬었는데요?
뭘 녹슬어, 이 새끼야. 오동나무인데, 막 어떻게 편백나무랑 해가지고.
아, 예. 형, 통풍 시트는 없네요?
통풍 시트는 형이 일부러 뺐어.
아, 옵션도 하나도 안 들어가 있네요, 형.
예. 옵션 와이퍼랑 새끼야. 야, 블랙박스랑 내비 다 있구만, 뭐, 새끼야.
아, 예. 형, 이거 몇 킬로 탄 거예요?
이거 지금 형이 최근에 여기 전주 한번 갔다 왔거든?
어디요?
전주.
전주요?
한 200km?
200킬로요?
네가 사면 형이 싸게 주지, 진짜로.
아, 네.
할 마음 있냐? 아, 형 어차피 지박에 놓으면 이거 팔아야 되거든?
형, 10만 킬로 탔는데요?
아, 이거 찍지 마. 뭐하냐?
아, 예.
아, 뚜껑 열어봐, 뚜껑.
뚜껑이요?
뚜껑 열어보라고.
아, 이거요?
어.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야, 나 이거 뚜껑 여는 것도 몰라?
아, 예.
야! 영호야!
아, 예.
찍어!
예.
찍어, 이 야!
아, 예.
어때?
좋아요.
너 이거 차 옵션 처음 보지?
네.
차 탈 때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당겨. 아, 이거 의자 당겨. 의자 찍어라. 의자 움직이잖아. 보여?
와.
에스컬레이터.
네, 되게 신기해요. 형, 근데 이거 ambient light는 고장난 거예요?
아이씨. 형이 껐어. 야!
예.
아유. 근데 형이 카푸어야?
아, 아니요, 아니요.
형이 카푸어냐고.
아니요, 아니요. 그럼 뒷자리는 이 휴지 이런 거 뭐예요?
형 요즘 비어버려가지고.
아, 네.
축농증이 심해가지고.
와, 씨.
야.
아, 형, 이거, 아, 예.
야. 몰아가지 마, 이런 걸로.
아, 예.
야, 형을 찍어!
형, 이거는 왜 차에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거 형이 롤 모델이잖아.
네. 아, 제갈건 선생님이요?
항상 가슴에 들고 다니는 사람?
아.
이 양반 결혼했어?
아, 그래요?
응, 사랑꾼이요. 야!
예.
뚜껑 닫고 나와.
뒤질래 진짜?
왜 그러세요?
뚜껑을 닫았어?
예.
형 여기 거품 들어가라고? 거품 세차 좀 하게. 왜 안 나오냐?
형, 그게, 이게 거품이에요, 이게.
이게?
네. 형, 세차 처음 해보셨어요?
아니 이걸로 나오는 거 아니야? 형이 가는 데랑 좀 다르네?
아, 예. 네.
야 형 잠깐만 올라와봐.
예.
앞에 찍자.
예, 뭘 찍어요?
로고 보이게 형.
뭘 찍어요, 그러니까?
아 형 찍어보라고 섹시하게.
아, 예.
야 동영상으로 찍어.
예.
선욱이 불러줘.
예. 선욱이 형!
어 영호야.
아, 예.
어 타이트해야지.
우와.
타이트해줘.
우와.
오랜만에 왔잖아.
형, 이거 몇 년식이에요?
이거 17, 이거 22년식.
22년식이요?
어.
와.
애기야! 야야야.
예.
2,000원만 줘봐.
저 동전 없어요.
없어?
예. 뭐, 케이틀린이에요?
어?
이즈리얼이에요?
아니 이런데 구석구석 해야지.
아.
됐다 됐다. 원래 가져왔냐?
아니요, 걸레 없어요.
아,
텀브라운으로 닦으시는 거예요?
어, 형한테 수건이랑 같은 가격이니까.
아.
응.
와.
어. 잘 닦여 이게.
예, 되게 섹시해요, 형, 지금.
괜찮아?
예.
형 멋있어?
예, 되게 섹시해요. 와.
야 근데 형 DM 존나 오는 거 아니냐?
<laughs>
야야야 근데 DM 오면 어떡해?
아닐걸요?
어?
아닐걸요?
아 니가 괜찮아?
예, 괜찮아요.
형 이거 멋있지?
예. 다 닦은 것 같은데 가요, 이제.
야 이거 여기 안 닦았잖아.
아, 예. 형, 근데 이거 실내 세차는 하나도 안 하시네요?
야 최근에 대충 갔다 와가지고 잠깐 더러운 거야.
아, 그래요?
원래 항상 깨끗해. 야 음악 좀 키자.
아, 예.
너 음악 껐어 니가? 아 그러면 너 다 테니까 스포츠 모드로 할게.
뭐라고요?
야,
뭐라고요? 어어어어! 왜 그래요, 형, 진짜로.
이게 스포츠 모드인데 우리나라에선 쓸 데가 없어.
예. 아, 예.
그냥 가볍게 보여준 거야.
아, 예.
엔진이 사기통이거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눈이 와도 사륜이라고 생각하면 돼.
네. 네.
아 들어갈게요.
아하!
아 나 잡으러 오나?
아,
나 못 잡을 텐데.
<laughs> 저 미친 새끼 같아요.
아 형 스포츠카잖아.
아.
야.
예.
야, 이 개.
예.
디제잉을 하고 있어.
아, 예.
이거 봐, 이거.
아, 네, 멋있어요.
뭐 있어? 멋있지?
네, 성공한 남자 같아요.
야 발라드 뭐 없냐?
발라드 틀어드릴까요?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사랑밖에 모르는 남자로 만들어줘.
아, 예.
유진이랑 헤어지셨어요?
편을 해야지.
아, 네, 커피 한 잔만 하고 가는 걸로 할게요.
그래.
그럼 촬영 좀 쉴게요, 형. 쉬고 싶어가지고.
왜?
아, 그냥 좀 쉬고 싶어요.
오늘 왜 이렇게 조금 찍어?
아, 많이 많이 찍었어요, 지금.
형 오랜만에 나왔잖아.
아, 예.
오랜만에 미팅 하냐 우리?
예.
그럼 찍어. 요즘 뭐 누구 찍고 다니냐 너?
저요? 저 요즘 장용덕 씨랑, 예, 그거.
용덕 씨랑. 너 요즘 뭐 황인심 그 친구 왜 찍는 거야?
아, 그거요? 그거 뭐 찍어달라고 돈이 들어왔어요.
아, 광고 받고 찍는 거야?
네, 광고, 유료 광고 포함이에요.
뒷광고 아니야 저거?
아,
유료 광고 안 껴주던데.
그 뒷광고 좀 해달라 그래서.
아, 그래? 너 근데 드라이브스루 처음 와보지?
거기
형이 차를 사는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요?
여자친구랑 카페 막 그 사람 많은데 막 가고 막 걸어서 가는 거 이제 나이가 있잖아 형은.
네네.
어? 형 커피도 그냥 여기서 해결해.
아, 네.
잠자리도 여기서 해결하는 편이고. 이건 비밀이다.
아, 그래서 뒤에 휴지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차가 넓잖아.
아, 네.
어?
네.
모텔보다 넓은 사이즈야 이게.
네.
한 10평 돼.
아, 네.
야, 지금요?
네. 조금 지겨워요, 이제. 아!
그 사이즈는 그라데이션이요.
그란데요?
예.
둘 다 그란데 맞으세요?
그란데 맞아?
아, 네.
그란데요.
네, 이렇게 두 잔만 하세요.
예.
네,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예, 고생하십니다.
아, 역시 벤츠 오너한테는 좀 친절함이 남다르네요.
그렇지 뭐. 근데 형은 형도 친절해.
네. 아, 네.
항상 고생하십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거 입에 달고 사는 거야. 영업하는 사람이잖아 형은.
네.
이 사람들의 노고를 다 알아 형은. 아니 잠시만, 카드.
예?
카드. 달라고 카드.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일시불이요? 예, 고생하십시오.
형, 저 이제 저 건대역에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야, 빨대 좀 꽂아봐.
아, 저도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서 손이 없어요.
아, 그래?
네.
그럼 형이 해야겠어요? 그럼 형 손 놓는다?
네네네. 네. 와, 이거 오토파일럿도 되네요.
그럼 이 새끼야.
우와. 형, 저 그 건대역에 세워주시면 안 돼요, 이제?
건데?
네네.
야, 건데 그럼 1943 한번 들렸다 가자.
왜 1943은 왜 또?
야, 해당이 보고 가야지.
아, 네. 형, 앞에 마이바흐예요.
근데
아, 네. 아니요, 아니요.
마이바 보고.
그냥 불러봤어요.
형 아버지 차야.
아, 네, 알겠습니다.
아빠한테 인사 안 해, 나.
아, 네. 형, 좀, 네.
영호야, 기름 좀 넣자. 내려.
기름 넣었는데 저는 왜 내려요?
내려와. 고급유로 넣게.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예. 동전으로 넣으시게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신용카드를 IC 카드리더기에 밀어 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주세요.
카드. 고맙다. 아유, 형 같이 탔잖아.
아, 예.
제가 뭐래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내요.
네. 아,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기름 처음, 네.
그냥 안 들어가죠.
아, 네, 안 들어요.
아, 네. 아, 기름 처음 넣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 고급유는 형이 처음 넣어보니까.
아, 예.
야,
예.
왜 이렇게 까불어?
아, 예, 죄송합니다.
맞다.
벌써 다 들어갔어요?
10,000원만 넣었어? 형 양심이 있잖아.
아, 예.
동생 카드를.
아, 감사합니다.
야, 오늘 네가 탄 거만 넣은 거야?
네. 드라이브 시켜줘서 진짜 고마워요.
어.
형, 저 이제, 네.
야, 여기서 갈 거야?
그냥 갈게요.
그래. 형도 언제 여자 만나러 와야 돼.
예, 가요.
잘 보자.
예.
고생했다.
예. 아우, 씨. 아.